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하고 있는 짱그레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뽀뽀가 왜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뭐 첫 키스 이런 게 아니라.
너 진짜 죽을 뻔했다.
맞아요. 내가 그러면 살려면 내가 도대체 지금 나한테 내가 뭘 해줘야 되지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 수술이랑 정정밖에 없었어요.
근데 왜 열심히 안 살아? 뭐 하고 싶습니까?
그걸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이거밖에 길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남자로 바뀌어가지고 잘 살고 있잖아요. 근데 혹시 보시기에 제가 그냥 여자로 살았던 게 더 나은 건지 아니면 지금 이게 맞아 보이시는지 좀
여자로 살았다면 당신 몸에 당신이 칼로 자해 많이 했을까?
진짜 극단적으로, 예, 극단적으로 내가 그냥 도려내버리고 싶다라고 생각한 적이 되게 많아요.
하고 싶은 마음 들었잖아요. 당신은 여자가 아니라 남자 맞습니다. 남자가 중요한 거 아니고 여자가 중요한 거 아니고 내가 누군가가 중요한 거야. 아닌가?
맞습니다.
남자? 여자? 이게 왜 중요합니까? 내가 누구야? 당신 누구야 지금?
장성환이요.
남자 여자?
남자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있잖아. 그치? 다 인정해 줄 수 있는데 결과가 중요하거든. 내가 멋있는 남자 모습 됐으면 책임감도 있어야지. 그럼 책임감, 의무감 이런 것도 또 성취감도 더 크게 남자처럼 제대로 느끼게 될 거야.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볼 것 같아? 아, 정말 이 친구의 길은 이 길이었구나. 이 길로 들어서 내가 열심히 하고 있구나. 내 길을 잘 찾아서 멋있는 길로 가야 되지 않냐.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 얘기 아니냐?
<laughs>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뭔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고집이 진짜 세서
본인 같은 경우는 내 마음대로 못 산다. 고집은 더러운 놈이 고집 있어갖고 똥고집이야 땡고집이야 뜬고집이야. 대한민국 사람이 본인 고집 꺾을 수 있습니까?
못 꺾어요. 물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나도 돈 많이 벌고 이런 거 당연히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거가 생기면 뭐 잠이고 뭐고 누구보다 열심히 하거든요.
미치죠?
예, 근데 그게 제가 하고 싶은 거여야 돼요. 좋아하는 거.
네.
그게 아닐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예, 못해.
못해요.
게을러져요, 사람이.
아, 돈 줘도 안 해요, 나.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재밌어 하고 계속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찾으면은 다 해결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걸 못 찾겠어요. 일단은 남들 많지만 일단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계속 많이 지금 이미 스타트가 좀 늦어서 뭐가 됐든 지금 당장 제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좀
네.
그 정도 중간 제 나이대에 사시는 분들 많지만 좀 살고 싶어요.
여자친구 있잖아요.
네.
아주 똘똘하구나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여자친구가 일단 계속 빨리 돈을 모아야 결혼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일단 옆에서 계속 듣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걸 제 맘대로 하고 싶으면 일단 돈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되게 커지게 됐어요.
내 여친이 몇 살?
지금 저랑 9살 차이 나요.
밑으로?
네. <laughs>
편집? 나쁜 새끼야! 서른 몇 살 너는 지금?
저 37이에요.
나쁜 새끼, 씨!
<laughs>
몰라. 데리고 와, 헤어지라고 하게. 너무 아깝더라. 지금은! 본인이 무엇으로 유튜버를 하고 있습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야. 하면 안 된다는 게 아니야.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인드로 그 유튜버를 시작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일단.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일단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는 수입적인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당연히 있었고, 그 다음에 저처럼 수술한 사람들이 그때는, 지금은 좀 많아요.
네.
FTM 유튜버가. 수술을 하기 전까지는 그 자기도 정보가 필요하니까 커뮤니티 활동들도 많이 하는데, 저처럼 정전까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보면 보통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잘. 나 그냥 남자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섞여 들어가서 숨어서 조용히 사는 편을 택해요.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하긴 했어요.
네.
그 FTM 저 같은 사람들이 편하게 뭐 운동할 수 있는 전용 뭐 그런 헬스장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돈 있으면 그냥 유튜브만 더 전념해가지고 해보고 싶기도 해요.
네.
그런 거?
본인 손재주가 아주 많아요.
어릴 때는 좀 많이 들었어요. <laughs>
또 감각도 은근 있어. 뭐든지 아무리 간섭 없이 간섭 안 받고 나 혼자서 뭐 하면은 다 잘해.
네, 맞아요.
한 번도 안 해본 만들기도 잘할 수 있고 한 번도 안 해본 요리도 잘할 수 있어.
맞아요.
내 말 틀렸습니까?
맞아요.
어떤 찌개 끓이든 음식을 반찬을 만들든 내가 손대면은 그래도 맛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해보고 싶은 마음 없었어요?
뭐 할 거 막 찾아볼 때 요리도 생각을 한 적은 잠깐 스치듯이 한 적은 있는데 그렇게 깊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네. 왜 그랬을까? 여성스러우니까 여성스러운 건 피하자 이 생각이 나도 모르게 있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요새는 남자들이 더 잘 되잖아요, 요리사가. 단순하게 본인한테는 아, 이런 건 여자가 하는 거고 저건 남자가 하는 거야. 요리는 여자들이 하는 거야. 못을 박아놓은 거야. 나도 모르게. 선을 긋지 마세요. 선을 그어놓으면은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잘할 수 있는 걸 못한다니까.
아,
남자가 여자분이 됐습니다. 그러면 음식하는 거를 갖다가 유튜버로 내놓을 수 있겠죠. 왜 남자가 여자가 됐으니까 당연히 나 여자예요. 이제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겠지 유튜브로. 그치? 근데 여자가 나 여자 싫어! 하고 남자 될 거야. 나 남자 좋아. 이 취향이니까 이거 왔어요. 근데 음식을 만들고 요리를 만들어. 거기다 이쁘게 세팅까지 해놔. 이거 완전히 반전인 모습 아니에요?
맞네요. 네,
내 취향하고 나쁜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어떤 남자와 여자의 편견을 없애버리는 거 아닐까 싶어요. 껍데기가 이러면 어떻고 껍데기가 저러면 어때? 내 직업적인 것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굳이 껍데기하고 같이 갈 필요가 없거든. 그 편견을 본인이 씻어주고 싶은 사람 되고 싶지 않아?
맞아요.
또 본인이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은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본 것 같아요.
왜? 너무 갇혀 살았어. 너무 의식을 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맞아요.
나는 참 복도 없어.
<laughs>
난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 난 왜 이렇게 복이 없지? 미치겠다. 하는 것마다 되질 않아.
아, 이건 좀 잘 되나? 하면 또, 예, 안 되고, 이번에는 조금 괜찮은가?
망할걸?
또 안 되고, 그러니까 계속 답답한 거예요. 근데 이게 쭉 이럴까요? <laughs> 앞으로도?
직장 몇 번이나 바꿨어요?
좀 뭐 셀 수가 없어요. 남자가 되고 나서는 한 열대 번 되는 것 같아요.
남자 되고 나서 10번 바꿨으면 4군데, 5군데는 회사 망했겠네?
네. 아까 완전 망하진 않아도, 이렇게, 예, 예, 인원 감축이라던가,
힘들어졌다고. 이거는 자네가 재수가 없는 게 아니야. 어떤 사람들이 이 생각한다니까 내가 재수 없어서 회사 망한다고. 아니 그 회사가 자네 거야? 왜 자네가 운이 없다고 그 회사가 망해? 이건 잘못된 말이에요. 자네가 회사 복이 없는 거야. 자네가 내 사업, 내 일을 해야 되는 사업 사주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회사를 오래 못 다니게 되는 거야. 오래 못 다니게 될 일이 생기는 거야. 그리고 자네 나오잖아? 힘들었던 회사가 좀 더 잘 돼.
어, 맞아요.
그리고 내가 있었고 회사가 안 되나? 이 생각 있을걸? 하지만 내가 나오니까 좀 잘 돼. 다 내 탓으로 오게 되는 거야. 그게 아니야. 자네가 회사 다닐 운이 아니야. 그래서 그래요. 내 신령님들 말씀하실 때 남자가 할 거 여자가 할 거 가리지 말고 내 손재주로 익히는 일을 배우자.
내 자영업이 맞다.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laughs>
짱그레씨, 멋있는 남성이 된 거 축하드리고요. 여자가 남자가 된 건 당신 마음이었어. 근데 남자 장성환이가 됐을 때는 이제 당신이 가치를 만들어야지. 좀 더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멋있는 남자가 되길, 그리고 좋은 남편, 좋은 아빠가 되길 항상 기다리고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할아버지 스님이셨던 것도 굉장히 신기했고, 제가 바뀐 거를 뭐가 이렇게 다 바뀌었을까, 이렇게 바뀔 수가 없는데 라고 이거를 맞추셔가지고 굉장히 신기합니다. 사주 볼 때도 답답한 걸 좀 풀고 싶어서 가는 게 크거든요. 조금 기운 날 수 있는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근데 그래도 일단 답답할 때가 더 많은데 오늘은 뭔가 그래도 많이 시원한 것 같아요. 그 조언해 주신 부분이 갑자기 땡 맞은 것 같으면 굉장히 와닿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다른 거 없어. 남자는 돈부터 벌고 그게 힘이야.
네. 네.
그게 내 여자를 지켜줄 수 있다. 남자는 내 가족을 지켜야 돼.
네.
돈은 쓰고 싶어서 내가 막 쓰려고 버는 게 아니야. 내 주변 식구를 내가 지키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야.